타인의 기대나 관심으로 인하여 능률이 오르거나 결과가 좋아지는 현상을 의미하는 심리학 용어이다. 미국의 교육학자인 로젠탈과 제이콥슨이 밝혀낸 것으로 로젠탈 효과, 자성적 예언, 자기충족적 예언이라고도 하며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키프로스의 왕이자 조각가 피그말리온의 이름에서 유래했다. 피그말리온은 아름다운 여인상을 조각하고 그 여인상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는데, 여신 비너스는 그의 사랑에 감동하여 여인상에게 생명을 주었다고 한다. 피그말리온 효과는 관찰자의 기대가 대상에게 자기 실현적 예언 상황을 만들면서 현실에 실제 영향을 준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 선생님들의 긍정적 기대는 학생들에게 유익한 영향을 주고 부정적 기대는 해가 될 수 있다는 뜻이다.